오셨는데 느낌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 하나 해주시죠.
저 얼굴 나온 거 아니에요?
안 나와. 저기 저쪽 보잖아요.
아,
<laughs> 예. 예.
일단 겨울에 황토길을 걸으면은
예. 예, 예, 예. 어떤 게 좋은가요?
좋은 거는 뭐 지압되는 느낌이 있는데
예, 예, 예.
일단은 바닥이 딱딱해요.
바닥이 딱딱하다.
황토길이긴 해도
지금은 겨울이라고 그래서 거 아니에요?
예, 겨울이어서 지금 이제 지금이 1월 20일이 30일이잖아요?
얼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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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27일?
예, 예, 예.
그래서 딱딱해서 약간 좀 봄, 여름, 가을 대비해서는 좀 다칠 확률이 좀 있다.
예, 예, 예.
하지만 맨발로 걸을 수는 있다.
예. 걸을 수는 있다.
예.
예.
하지만 좀 너무 딱딱하니까 예, 통증이 좀 더 오긴 하는데 그래서 뭔가 더 지압이 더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현재는 딱딱하니까 좀 날이 풀리면, 그렇죠. 혹시 맨발 걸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얼마 안 됐어요.
아, 얼마 안 되셨구나.
예, 아 그냥 주변에 아는 뭐 친구의 부모님이 암 걸리고 뭐 황토길 걷는 거 보고 찾아봤더니 이제 발의 코어 근육을 예, 예, 그 개발해준다 해가지고 한번 궁금해서 걸어봤는데 겨울은 좀 그래도 힘들긴 한데 좀 걸으면서 무슨 생각했냐면은 그 실내 조성한 데가 있대요.
예. 지인들이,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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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힘들죠, 겨울은. 예. 예, 예, 예. 아, 있습니다. 제가 잘 알고 있는데, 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그런 데로 가야 되지 않을까.
예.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지금 이 유튜브 촬영을 하는데, 그 실내 황토길이 한 네다섯 군데가 있습니다.
예, 예, 음,
지금 좀 말씀드리면 제일 좋은 데가 그 과천의 선바위역 근처에 거기 그 한 1000평 정도의 그 묘목을 이제 원래는 팔던 장소인데 어느 분이 그쪽을 개척을 하셔가지고 그 난방이 돼 있고요.
아, 거기요? 아, 예, 예, 네네네.
예, 난로가 있고, 그리고 그 나무 그 키운 나무들 그 사이길로 해가지고 한 500m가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아, 네, 아, 네, 아, 네, 음,
그래서 지금 글로 많이 모이고 있고, 그 다음 독립문 쪽에 그 서대문 구청 쪽, 홍제역 쪽 나오시면 그쪽에 또 안산길이라고 거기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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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 또 세 번째로는 저 분당에 있는데 율동공원이라고 그 안에 조성이 돼 있고, 마지막으로 저 구리 쪽에 장자공원, 장자호수공원이라고 있습니다.
어, 네네네, 음, 네,
그쪽에 또 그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그래서 그쪽에 지금 겨울에는 지금 동면을 하고 계시고, 아, 동면이 아니고 <laughs> 동운동?
아, 네, 동운동, 아,
예, 동운동을 하고 계시고, 저도 이거 지금 작년 한 8월부터 걷기 시작을 했거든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한 비염도 개선이 되고, 그 다음에 변비, 그 다음에 지금은 그, 원래는 제가 또 뭐 이렇게, 보통 우리 남자들이 소변 보면은 <laughs> 거품도 나오고 하는데, 색깔도 좀 다크하고 진하고 그랬는데 지금 최근에는 굉장히 그 맑아졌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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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쵸, 예, 음,
그래서 뭔가가 이제 원래 신장이 나쁘진 않은데, 그런 것도 좋아진 것 같고요.
예. 저도 건강한데, 예,
네. 아, 건강할 때 이걸 하시게 되면은 어쨌든 이게 다리 그 근육도 키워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이 배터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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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양이온하고 음이온을 갖고 있는데 저희가 그 보통 스트레스 받거나 하게 되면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게 되면 양이온이 그 음이온을 많이 소모를 시킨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땅이 자체가 음이온 덩어리예요.
네네. 네. 아,
그래서 그 음이온을 이렇게 흡수를 해가지고 그 어떻게 보면 그 충전이 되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이 저희가 핸드폰도 충전을 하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하루에 한 번씩은 <laughs> 걸어줘야 이게 충전이 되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말에 이제 많이 걷는데 한번 걷고 나면 제 직장생활 아직 하고 있거든요.
아, 네. 네. 음, 아, 네네네.
그 다음 주 이제 일할 때, 진짜 오히려 웬만한 젊은 사람들보다 <laughs> 굉장히 제가 지금 나이가 지금 56세인데,
네. 아, 그러세요? 어, 그렇구나. 네. 그러시구나.
예, 예. 그래가지고 하여튼 굉장히 그 건강에 좋으니까, 예, 지금부터 이렇게 해두시면은, 예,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네네. 한번 꾸준히 해보려고요. 네.
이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금 학생이신가요? 아니면 직장, 아, 직장인이시죠?
아, 직장. 네, 네, 네.
예, 저희 지금 사내 동호회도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래서 한번, 예, 아, 근데 하여튼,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